낚시할 때 있으면 편해지는 실속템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특히 많이 팔린 낚시용품들 모아봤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되는 아이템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베이트 릴 입문하려는 분들 비싼 거 사기엔 부담되고 싼 건 또 불안하잖아요. 이럴 때 많이들 고르는 게 바로 다이와 피알백에이치입니다. 기어비 칠 점 삼 대 일이라 회수 빠르고 최대 드래그 오 킬로그램까지 버텨줘서 배스나 광어, 삼치 같은 어종에도 무난해요. 무게도 가볍고 릴링감이 부드러워서 장시간 써도 손목 부담 적은 편이고요. 왼손, 오른손 선택도 가능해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고르면 됩니다. 사용 후기만 봐도 가성비 최고, 릴링감 좋다는 말이 제일 많습니다. 튜닝해서 쓰는 분들도 많고 입문용으로는 딱 부담 없는 선택지죠. 비싸게 시작하기보다 실속 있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 이런 릴이 딱 잘 맞을 겁니다. 이 제품은 허리에 차는 로드 홀더 벨트라 낚싯대를 옆에 딱 걸어두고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벨트는 통기성 좋은 고강도 나일론이라 오래 차도 답답함이 덜하고 로드 홀더는 가볍고 단단한 에이비에스 재질이라 염수 환경에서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고정은 벨크로 방식이라 착용이 빠르고 길이도 백에서 백십 센티미터로 조절돼서 체형에 맞추기 좋아요. 이동할 땐 작게 말아서 가방이나 태클 박스에 넣으면 되니까 자리 옮길 때도 편하고요. 미끼 교체, 바늘 빼기, 물고기 릴리즈 할 때 손처럼 낚싯대를 잡아주는 느낌이라 훨씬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갯바위 낚시, 서프캐스팅, 루어 낚시에 손 진짜 바쁠 때 이런 게 은근히 큰 차이 납니다. 이 로드는 네 피스 분리형이라 접으면 사십구 센티미터 정도라 백팩이나 캐리어에 쏙 들어갑니다. 소재는 사십 티 고탄소 섬유, 가볍고 탄성이 좋아서 장시간 캐스팅에도 손목 부담이 적은 편이고요. 무게도 백 그램 안팎이라 휴대용 로드치고 꽤 가볍습니다. 액션은 중간에서 빠른 엑스에프 타입이라 입질 전달이 또렷하고 훅 세트 반응도 빠른 편입니다. 민물 배스나 보트 루어 낚시에 쓰기 좋아요. 가이드링은 후지오 가이드라 마찰 적고 캐스팅이 부드럽고 비거리도 안정적입니다. 마감도 깔끔하고 내구성도 괜찮아서 가성비 좋은 여행용 올라운드 로드 찾는 분들께 잘 맞는 선택지예요. 큰 고기 잡으면 보관이 은근히 고민인데요. 이건 가츠 대형 보냉백이라 길이 백이 센티미터까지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겉면은 오백 디 피브이씨 방수 원단, 안쪽은 단열 구조라 얼음팩이랑 같이 쓰면 신선도 유지가 잘 되는 편이에요. 바닥에는 배수 플러그가 있어서 물 빼기도 쉽고 세척도 간편합니다. 안쪽에 영에서 구십 센티미터 측정자가 인쇄돼 있어서 잡은 고기 길이도 바로 재볼 수 있고요. 어깨끈이랑 손잡이 두 가지 방식으로 들 수 있어서 갯바위든 방파제든 이동할 때도 편합니다. 대형 어종 노리는 낚시나 쿨러 대용으로 쓸 가방 찾는 분들한테 실용적인 선택이에요.
물고기 바늘 뺄 때 손 다치기 쉽고 은근히 스트레스죠. 이건 알루미늄 합금 후크 분리기라 가볍지만 튼튼하고 부식에도 강한 편입니다. 끝부분을 낚싯줄 따라 후크까지 밀어넣고 아래로 눌러주면 바늘이 깔끔하게 빠져요. 손으로 직접 잡을 필요가 없어서 물고기 입도 덜 다치고 손도 안전하고요. 크기도 약 십삼 센티미터라 주머니나 태클박스에 넣어두기 딱 좋고 휴대용으로 부담 없습니다. 야외 낚시할 때 빠르고 안전하게 후크 빼고 싶다면 이런 도구 하나 있으면 꽤 편해요. 로드랑 릴 따로 고르기 귀찮을 때 이런 콤보 세트가 편하죠. 헤스트 에스에프오엑스 rod 콤보는 일 점 구팔 미터 길이의 fast action 타입이라 캐스팅 반응이 빠르고 조작감도 경쾌한 편입니다. 로드는 고탄소 소재의 K형 쓰리디 가이드 구조라 라인 엉킴이 적고 마찰도 줄여줘요. 릴은 max랑 로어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한데 max는 육 점 삼 대 일, 로어는 칠 점 오 대 일 고비율이라 회수 속도가 빠른 게 장점입니다. 더블 스풀 구조라 얕은 수심이든 깊은 수심이든 세팅 바꾸기도 편하고요. 해변, 강, 호수, 바다, 갯바위까지 여러 환경에서 쓰기 좋은 올라운드 콤보라 입문자부터 중급자까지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실버 크롬 스타일이라 외형까지 깔끔하게 챙긴 세트예요. 낚시하다 보면 수심 맞추려고 봉돌 바꾸는 게 은근히 귀찮을 때 있는데요. 이건 분리형 클립 sinker라 낚싯줄에 그냥 끼웠다 뺐다 하면 끝입니다. 라인을 자를 필요도 없고 무손상 구조라 줄 상할 걱정도 적어요. 무게도 영 점 사 그램부터 사 점 일 그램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얕은 수심부터 깊은 곳까지 조절하기 편합니다. 쉰 개 세트라 수량도 넉넉하고 케이스에 정리돼 있어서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쓰기 좋아요. 색깔도 여러 가지라 시인성도 괜찮고요. 입질층 찾을 때 빠르게 수심 바꾸고 싶다면 이런 sinker 세트 하나 있으면 꽤 편합니다. 가볍고 예민한 로드 찾고 있다면 이 시스 리베리아 비에프에스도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무게가 육십오 그램에서 팔십 그램대 정도라 한 손으로 오래 써도 부담이 거의 없고 유엘 등급이라 작은 입질도 잘 느껴집니다. 삼십 티랑 사십 티 카본을 섞은 blank라 가볍지만 탄성은 탄탄한 편이고 후지오 세라믹 가이드라 라인 마찰도 적고 캐스팅도 부드러워요. 일 점 오 미터부터 일 점 구팔 미터까지 길이 선택이 가능해서 아징, 볼락, 계곡 낚시 같은 라이트 게임에 잘 맞고 스피닝이랑 베이트 캐스팅 버전 둘 다 고를 수 있습니다. Tubular tip이라 바닥 감각도 잘 전해지고 작은 어종이 걸려도 손맛이 살아있는 스타일이에요. 가볍고 감도 좋고 가격 대비 마감도 괜찮아서 가성비 유엘 로드 찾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이번 제품은 락브로스 쿨러 백팩이라 등에 메고 다니면서 냉장 보관이 가능합니다. 용량이 약 이십 리터라 캔음료, 얼음팩, 음식까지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안쪽은 두꺼운 단열 구조의 기밀 지퍼 방식이라 냉기가 오래 유지되는 편입니다. 방수 원단이라 물 튀거나 젖어도 부담 없고 어깨 스트랩도 두툼해서 장시간 메고 다녀도 편해요. 낚시, 캠핑, 해변까지 활용도 높은 쿨러백이고 손으로 들거나 등에 매는 백팩 방식이라 이동도 편합니다.
음료 시원하게 챙기고 싶을 때 이런 쿨러 백팩 하나 있으면 야외 활동이 훨씬 수월해져요. 낚시 릴 가방에 그냥 넣어두면 기스나고 충격받기 쉽죠. 이건 이브이에이 하드 릴 케이스라 베이트 릴이나 스피닝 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쪽은 스펀지 쿠션 구조라 이동 중에도 릴이 흔들리지 않고 외부 충격도 잘 막아줘요. 소재가 방수 이브이에이라 비 맞거나 물 튀어도 안쪽까지 젖을 걱정이 적고요. 무게도 약 구십이 그램이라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습니다. 오른손, 왼손 릴용 선택 가능하고 블랙, 블루, 레드 색상도 고를 수 있어요. 릴 보호 제대로 하고 싶다면 이런 전용 케이스 하나 있으면 확실히 마음이 편해집니다. 보트 낚시할 때 유용한 낚싯대 홀더를 소개합니다. 이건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낚싯대 홀더라 각도랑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상하 각도도 바꿀 수 있고 가로 세로 장착도 가능해서 보트 난간이나 레일에 딱 맞게 고정돼요. 클램프 방식이라 드릴 필요 없이 조여주기만 하면 설치 끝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구조라 바닷물에도 강하고 내구성도 꽤 튼튼한 편입니다. 릴 떨어지는 걸 막아주는 회전 잠금 구조도 있어서 파도 칠 때도 안정적으로 받쳐줘요. 보트, 요트, 선상 낚시할 때 낚싯대 거치대 하나 있으면 확실히 편해집니다. 이 제품은 지렁이 전용 미끼 클립이라 손 거의 안 대고도 빠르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지렁이를 집어서 필요한 길이만큼 정리한 다음 훅에 바로 끼워주면 끝이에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녹 걱정도 적죠. 미끼가 깔끔하게 고정돼서 캐스팅할 때 잘 떨어지지 않고 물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손 덜 더럽히고 미끼 교체도 빠르게 하고 싶다면 이런 클립 하나 있으면 확실히 유용해요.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